자, 오늘 재밌는 주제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위에 이제 우리가 물음표가 있는데 오늘의 주제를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어려운 주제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법. 이게 그 법이 제정된 게 2008년도예요. 그러니까 2008년도니까 지금 현재로 따지면 거의 10년이 넘게 지금 사실은 이 법이 제정이 됐다. 이때부터는 이제 잘잘못을 따지기 시작하는 시기가 굉장히 보편화된 그런 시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자, 유대인, 그 다음에 사마리아인, 라인, 예. 그 다음에 제사장, 뭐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뭐 이거를 들으시는 처음 분들은 무슨 내가 무슨 성경을 지금 가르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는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법이 태동하게 된 것이 결국 이런 내용이죠. 굉장히 천시받았던 사마리아인이 그 강도의 어떤 위험을 빠졌던 사람을 도와줬다. 굉장히 이것이 이제 그 이슈가 되면서 결국 여기 앞에다 뭐가 붙었냐면 선한이라는 뜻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거의 고유명사처럼 사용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 관련된 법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법의 확실한 어떤 이름 자체는 응급의료에 관련된 법률에 관한 법률 5조 2항. 이게 제대로 된 명칭이에요. 자, 이 관련된 법률이 이제 개정된 것이 이제 2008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왜 어떤 이슈를 갖고 있느냐 하면, 지금까지 사실 이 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법이냐면, 어떤 위험에 처해 있는 사람을 우리가 구조해주면 모든 것이 다 면책이 된다, 모든 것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현재도 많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굉장히 요즘에 많이 유튜브나 또는 무슨 그 강연이나 이런 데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뭘 이제 이슈를 삼고 있게 되냐면 결국 이 내용이에요. 감면, 감면, 감면. 감면이 뭐예요? 감면. 감면은 뭔가를 감해준다라는 거지 완전히 없애준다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이야기지. 완전히 없애준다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이야기지. 무슨 말이냐면, 위태로운 사람을 발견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도와주는 사람은 실제로 민사상, 형사상 책임을 지지 않는다. 여기까지 좋아요. 굉장히 훌륭한 법이에요. 그런데 사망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형사 책임을 감면해준다. 감면.
면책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이 굉장한 그 사실은 함정이 있는 거예요, 사실. 내가 만약에 오늘 무슨 공항을 가다가 누군가가 쓰러졌어요. 그럼 그 사람을 내가 가서 심폐소생술을 했는데 하면서 굉장히 힘이 빠질 것 같아. 근데 절대 힘이 빠지면 안 되죠. 왜? 심폐소생술 기본은 깊고 빠르게 눌러야 되는데 점점 힘이 빠져요. 그러면서 천천히 누르게 될 것 같아요. 이유가 뭐냐면 왜 그래요? 곧 죽을 사람을 열심히 도와줬더니 사망을 했다. 근데 그 사망에 대해서 예를 들어 유족들이나 문제를 삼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형사처벌을 받는다는 이야기예요. 잘못하면 내가 선한 행위를 했다고 내 스스로 생각을 했는데 법적으로는 선하지 못한 걸로 바뀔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된다. 물론 이런 내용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두려운 건 그거예요. 왜? 이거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누가 그 현장에 급한 사람이 있거나 위급한 사람이 있으면 뛰어들겠어요. 그런데 쓰러진 사람, 감면, 선한 사마리아인법, 5조 2항 이런 걸 떠나서 중요한 건 그 쓰러지신 분, 내가 옆에서 봤던 그 쓰러지신 분이 누구의 가족일 수 있고 또 본인의 가족이 어딘가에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서 도와주고, 근데 도와줄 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근데 도와줄 때 용기가 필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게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용기인데, 용기라는 게 어떤 게 용기냐면, 제가 굉장히 우스웠던 것이 2005년도인가요? 저희가 그 서울 시내에 있는 뭐 굉장히 사람이 붐비는 시기에 사람을 쓰러뜨려 놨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요. 야, 이거 많이 도와주는구나. 대한민국이 살아있구나 생각을 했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이 9분 36초 동안 아무도 주위에서 이 사람한테 다가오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 9분 36초 때 나타난 사람은 하얀색 와이셔츠를 입고 까만색 옷을 입고 머리는 약간 좀 깍두기 형태로 좀, 이 사람이 이 사람을 그 올바르게 눕히고 나서 했던 행위가 근데 지금도 너무 기억이 남아요. 뺨을 얼마나 세게 때렸는지, 뺨을 얼마나 세게 때렸는지, 그러니까 본인은 보기에 의식 확인을 하기 위해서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세게 때린 거야. 위급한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떤 용기를 부릴 것이냐. 이 용기는 사실은 제대로 배워야 돼요. 실제로 그런 행위를 하기 위해서 내가 배우지 않으면 그냥 단순한 용기 아니면 지식을 갖고 있는 용기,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 그냥 지나치는 행위일 수밖에 없다. 근데 그게 굉장히 심각한 건 그 사람이 살고 죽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법은 우리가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고 또 굉장히 선한 동기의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는 뭐가 필요하다? 용기가 필요하다. 이유는 뭐냐면 아직까지는 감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심도 있게 알고 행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는 그 명절 때 심폐소생술 교육을 합니다. 세배하고 나서 밥 먹고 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늘어지거나 영화 보러 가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거 합니다. 그러니까 명절이 굉장히 짧아요, 저는.